마무리 지어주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봐봐. 형독이 보고 있으면은 애들이 와가지고 형독이 보고 있다, 형독이 보고 있다, 형독이 훔쳐보고 있다, 다 이런다니까.
형!
야, 어떻게 해야 돼?
오셨어요?
어, 어, 오랜만이야. 야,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오랜만이야.
형!
어, 어, 어.
디스코드 들어오세요.
디스코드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어.
형! 들어오세요.
디스코드 알았어, 알았어.
예, 끊을게요.
아이고, 나나 에스에스에스님 어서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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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쵸. 예, 뭐, 형.
어.
그, 이거 나나에스에스에스로 오늘 형이랑 할 거거든요?
그럼 나, 나는 뭐로 하지?
근데 형은 어떤 차를 타도 제가 이겨가지고.
근데 그걸 타고서 어벤져를 이길 수가 있다고? 형, 너 엑센진으로 형이 이겨.
형, 그냥 형, 그냥 그 요즘에 그 네이버에 스마트 스토어 있잖아요. 거기에 형도 팔면 안 돼요?
미션, 뭐, 뭐, 내용이 뭔데?
아, 그러니까 누구든지 이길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걸로 그냥 형을 파는 거예요.
안 되지, 야! 그, 상처받아!
<laughs>
물론 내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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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 아세요? 형 조만간 조심해야 돼요.
왜, 왜, 왜?
그 제가 언제라고는 말 안 하겠는데 진짜 대규모로 진짜 형이 알아채지도 못할 정도로 당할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조만간.
어. 아, 계속, 아니, 무조건 뭔가 의심스러우면 다 네 의심할 거야.
네, 형 해보세요. 근데 진짜 눈치도 못 채게끔 제가 계획을 딱 세웠거든요, 형.
아니, 딱 그 낌새 있으면은 막 처음 보는 계정인데 존나 잘한다, 뭐 못한다고 뭐 미션 다 너야 너.
진짜 조만간. 형 이번엔 스케일이 다릅니다, 형 진짜.
에이씨, 무조건 안 속는다. 이번엔 절대 안 속는다.
예. 야, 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진짜 이거 예고를 한 이유가 있다니까. 이거 예고를 해도 절대 몰라요.
뒤진다.
어, 폭력 안 돼요.
뒤진. 야, 일단은 형이 한번 엑센진으로 이겨볼게.
아, 돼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제 플라잉 펫이 <laughs> 플라잉 은월검밖에 없거든요.
너 그거 좋다고 너 유튜브 올렸잖아 옛날에.
아, 그거 구라핑이죠.
어? 너, 씨, 너가 다 가스라이팅 존나 해놨어 유전자들.
예.
유전, 유전자래.
유전자들이요? 어, 형 근데
못 따라오죠?
어? 형 조심하세요. 날라가요, 형.
아이,
와, 잠깐만. 이, 이거 잠깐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 년 전에 내가 병마 형 여기서 동양 일 대일 하면서 내가 미친듯이 웃은 적이 있는데 갑자기 그때가 생각이 난다. 형 그냥 카트만 바뀌고 똑같은데?
이중대 개새끼 할 때?
<laughs> 아니 카트만 바뀌었지 똑같은 상황이.
아니, 너 이거 이거 형 집중 못하게 하는 그런 수작이야 수작.
아니야.
뽕쉣 이겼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하, 야 이거 못 따라와. 따라올 수가 없어.
기다려 기다려 좀 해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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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형, 막 봉시 한번 해보면 안 돼? 제가 당해볼게요.
어? <laughs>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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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마!
그냥 형!
야!
핵 아니야, 핵 아니야, 핵 아니에요!
야, 씨, 야! 미친, 이거 핵이지, 미친놈아!
아니, 미끄덩 아니야, 저거.
아니, 지금 너 방금 내가 뒤를 살짝 봤거든?
네.
근데 차가 흔들렸어. 뭔가 슬라임을 밟는 것처럼.
아, 뭐냐?
너 못 따라오게 해줄게. 형, 형 입 닥치고 게임한다. 끝났죠?
잘 가요. 형, 원격 봉쇄라고 아세요?
아, 이, 이거는 내가 당해준 거고, 일단은 못 따라가게 해볼게요.
예. 어, 저, 어, 잠깐.
하, 끝났죠?
바로 뒤에 있는데 뭐가 끝나요?
뭐야! 야! 씨발, 말도 안 돼!
형, 저도 몰라요. 제 몸에 이상한 기운이 흐르고 있다니까요?
자, 잡았어요. 여러분 잡았어요.
뭐야?
뿡뿡쉐. 아, 근데 진짜 내가 지금 윈텐에 백사십사긴 하거든?
네네네.
너 너무 심해! 이러니까 맨날 논란이 나오지.
<laughs> 네.
간다. 자, 열심히 해라.
네. 형, 채팅 중에 형이 유일하게 일 등으로 유튜브 각 못 잡는 사람이야. <laughs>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보여드릴게요. 진짜 입 닥치, 어, 벌써 미니맵에서 안 보이죠?
오.
안 잡혀. 얘들, 얘들아, 이거 절대 안 잡혀. 거의 리타거리인데 어떻게 잡혀, 이게? 어?
오, 뭐야? 와!
여러분, 아, 안 된다니까요.
아, 형, 좀 좋으시네, 운이.
아, 이게 다 찻발이 아니라, 저, 아니, 나도 코튼 부연이면 따라갈 수 있어요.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다음으로 좋은 차가 비, 비트엑스네? <laughs>
아, 뭐, 같은 비트 타들래요?
아, 형님 진짜 하실래요?
아이씨, 장난하나, 지금.
비트엑스예요, 비트엑스. 비트 브이오는 안 돼요.
어이, 부스 아주 시원시원하게 차네.
뭐, 형 조심하세요.
직구 안 다쳐?
네, hi요, 형.
안 내주죠? 야, 잠깐만. 점프해서 내가 밀렸거든? 무슨 나 익시드 쓰는 줄 알았어.
라인 블로킹? 라인 블로킹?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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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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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laughs> 형 근데 어벤져보다 그걸 더 잘 타시는데요?
지랄하지 마 미친놈아.
아니 형 진짜 어벤져보다 그 지금 그걸 더 잘 타시는 것 같아요.
아, 너 진짜 발라줘? 형 또 one tool map 가야 돼? One tool map.
아 형 진짜 이거 아, 왜 자꾸 형이 이거 잘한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 잘하고 타임 attack top ten도 들었어.
아 그 형 게임 사람들이 이 맵을 안 하니까 그렇죠.
보여줄게. 와우! 나이스! 야, 끝났어 끝났어. 이거를 뭐 안 잡혀.
아, 형 뒤에 있다니까요. 어, 형 자꾸 드리프트를 하시면서 가시네.
와! 아, 재밌게 하자.
아 형. 아 그냥 재밌게 해야죠. 알죠 형.
아, 너는 너는 왜 한 번도 안 떨어지냐? 형 한 번 떨어졌는데.
아, 이걸 왜 떨어져요 여기서. 어? 이거 떨어져 이해가 안 가요.
야!
오! 잠깐만! 오!
야, 너 이거 동빌드 아니야?
동빌드요?
어, 잘 봐봐. 아이, 뭐야? 야, 저건 넘어가는데 왜 못 넘어가지?
형 근데 잠깐만 여기 질문. 굳이 그렇게 넘어가야 돼요?
아니, 그 막자 피할 때 넘어가는 거 좋아.
아 막자 피할 때.
이겼죠?
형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육십 하면은 반응 속도도 더 빨라져. 야, 이거는 벽이 붕괴를 하는데? 아니, 저 새끼! 야! 저 새끼 핵이야, 핵! 아, 미쳐! 저 새끼! 절대 안 밀려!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어, 어, 아, 잠깐만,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형 왜, 아, 실수하셔놓고 왜 또 기다려준 척 다 봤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수했어.
<laughs>
내가 익시드 안 써줄게.
형, 저는 못 써요. <laughs> 예?
<laughs> 익시드 안 써줄게.
오케이. 형, 그래놓고 마지막에 쓰려고 하죠. 뭐, 다 모아놓고.
아니야, 아니야. 아이, 그런 얍삽한 짓은 안 해. 어, 뭐야?
형, 쓰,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안 써, 안 써, 안 써도 돼. 왜 안 써도 이기잖아.
아!
아, 못 따라온다니까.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너무 장난쳤다. 아, 진짜.
아, 뭐 나도 장난치면서 달렸어.
어, 실수잖아요.
아, 나 개, 개, 나 한 삼백육십 도 돌, 돌면서 달렸는데 뭐.
아, 저 발로 했어요.
아, 나 모니터 끄고.
아, 형, 전기 안 들어와요, 집에.
아, 이 새끼들 저도 몇 수로 나가는 거야, 이씨.
어? 여기는 되게 재밌었는데 그쪽 방 분위기는 <laughs> 험악한가 보다.
여기?
예.
빻종 안 한다고.
아. <laughs> 단지 자기들이 괴롭힐 시간이 지금 뺏긴다는 느낌인가?
어, 왜 저기 민수한테만 괴롭힘 당하지? 우리한테도 괴롭힘을 당해야 되는데 약간 이런 거?
야, 동호형 내 거야. 니들 거 아니야.
야, 내가 물건이야?
지금은. <laughs> 아.
와우!
형, 저 중앙에 멈춰 있을게요. 가, 박으시면 안 돼요. 오, 진짜네.
끝났다. 이거는 잡힐 수 없는 거리인데? 아니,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이건 안 잡히는 거리인데?
빠져라.
<laughs> 아이, 미친! <laughs> 야, 너 나 봤어?
예, 아니 형, 뭐 벨트 밑에서 매달려 계시던데? 와, 아니 형 왜 떨어진 거예요, 근데?
아니, 씨. 아니, 벨트 일단 잘못하긴 했는데 그 가장자리에 걸쳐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 이, 이 카트바디가 계속 나한테 희망 고문을 주는 거야.
아.